네, 이번 시간에는 어, 바닥에서 퍼지는 wave를 어, mesh가 아닌 material에서 구겨서 퍼지게 하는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particle을 하나 만들 거고요. 음, 어, 오른쪽 버튼 particle system, 이름을 pt underbar wave 공일이라고 짓겠습니다. 네. Required 네, emitter loop 일로 해주시고요. 영, 영 burst list를 일로 하고 velocity는 삭제하고 어, emitter 타입을 타입 데이터를 어, 이거는 이제 전에는 우리가 이 요 mesh effect로 했는데 그대로 놔두고 required에 어, 우리가 만들어둔 어, ground wave 이 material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엠아이까지 만들었죠. Material instance를 일단 넣어주고 사이즈를 constant로 바꾸고 사백. 네. 어차피 기본적으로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지금 dynamic parameter 형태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어, Color of Life 가서 색도 보라색으로 주겠습니다. 삼십. 그리고 일단 constant로 어, 한 가지 값으로 주고요. 어, 그리고 Color of Life 그대로 놔두시고 어, 오른쪽 버튼 어, 파라미터 dynamic parameter를 만드시고 다시 오른쪽 버튼 모듈 새로 고침을 해서 이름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어, 파워는 그대로 일단 일로 놔두고요. Y축으로 가는 포지션을 네, 커브 모두 펼침 이렇게 해서 네, 맞춤을 하고 그래프를 보기를 하고 요 포지션 Y만 맞춤을 보고요. 그리고 어, 첫 번째 값을 어, 일로 주겠습니다. 일. 일에서 어, 밑으로 내려갈수록 많이 마이너스로 빠지게 일 점 삼 정도 주고 다시 맞춤하고, 어, 커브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컨트롤 Alt 마우스 왼쪽 드래그해서 둘 다 자동으로 만들고요. 어, 하나가 추가됐네요. 자, 영 초에서 이렇게, 그리고 영 점 일 초쯤에서 이렇게 네, 퍼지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음, 여기까지 했을 때 material을 수정해야 된다는 네, 강력한 신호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잘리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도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dynamic parameter의 dist 부분, 네, flow 값을 꾸기는 것도 마찬가지로 커브로 만들어 주고 포인트를 두 개를 준 다음에 어, 영 초에서는 영 점 오, 어, 일 초에서는 일 점 오까지 많이 꾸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제일 밑에, 어, 이 브라이트 밝기도, 어, 퍼져 나가면서 좀 사라지는 형태로 커브 값을 두 개 만들고 이렇게 네, 됐고요. 여기까지 일단 됐고, 음, 앞서 말한 대로 material을 조금 더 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material의 이 지금 끊기는 느낌과 그리고 요 이런 이름들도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Material로 가서 master material로 들어갑니다. 그라운드 wave 공일, 이 master material에서 어, 일단은 필요 없는 거 지우고요. 필요 없는 거는 이 정리를 자주 해주시면 좋고요. 음, 네, 지금 여기서 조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C를 눌러서 커멘트, 여기는 이제, 어, opacity mask가 된, 네, 최종적으로 요 내용을 곱해서 동그랗게 빠져나가지 않게, 어, 마스킹을 해주는 내용이고요. 자, 요 내용은 여기서 이렇게, 요 내용은 자, flow map, flow map을 꾸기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조금 위치가 넓어지지만 그래도 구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이제 어, 이 flow map의 어, 꾸길 내용을 네, 디폴트 라인, 예를 들어서 라인이면 라인이 구겨지는 형태겠죠. 그래서 이 default map을 구겨주는 베이스가 되는 어, 내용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flow가, 그러니까 flow map 구길 값을 받아와서 구겨지는 내용들을 예, 정의를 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나머지 컬러랑 알파에 곱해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고칠 거는 어, 이 dynamic parameter 이름을 ypos라고 정했는데 항상 어, 머리말에 그러니까 X나 Y축 어떤 축을 담당하는 경우에 따라서 그게 올 수 있지만 대부분은 그 역할에 대해서 이렇게 포지션을 해놓은 게 좋습니다. 그래야 포지션 X, Y를 써야 포지션이 어, 이렇게 정렬 보기가 편하겠죠, 나중에. 그래서 이런 형태로 엠아이 같은 파라미터들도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미, 오른쪽 버튼 파, 노드 미리 보기 시작을 하면은 평면으로 볼 거고요. 아까 끊어진 부분을 확인하겠습니다. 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어, 요 내용에서 우리가 일전에 어, 샘플 소스의 형태를 클램프로 정해졌기 때문에 다시 맨 위에 asset으로부터로 어, 이렇게 돌리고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돌려줍니다. 그러면 이게 기본이 지금 랩으로 어, looping이 되는 형태가 되고요. 근데 어, 이렇게 네, 미리 보기를 중지하고요. 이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가 뚫려 있고 한 번 지나가는, 그러니까 한 번만 지나가야 되는 형태의 경우에는 클램프를 쓰는 게 맞는데 어, 여기 보면은 좌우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뭐 X, X, U, 어, 유브이의 U가 어, 연결되어 있고 V는 끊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형태를 이렇게 어, 텍스처에 들어가기 전에 형태를 오른쪽 버튼 브레이크 어, out float E 예, component를 여기에 연결을 하고요. 여기 알지가 유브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append를 append를 해줍니다. Append vector 네, X 어, 유브이를 쌓아주는 거요. 이제 V에서 끊어줘야 되니까 클램프를 여기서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append를 쌓아서 올려주면 요 형태가 X축은 그러니까 U, 유브이의 U, 예, 좌우는 looping이 되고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 그러니까 V축은 어, 클램프가 돼서 한 번만 이어지게 됩니다. 한 번만.
네. 이렇게 해서 한 축만, 원하는 축만, 어, 클램프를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몇 가지 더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어, 티엑스디 언더바 공이 번 dist 여기에 들어가는, 어, 파라미터를 영 점 오로 바꾸고요. 영 점 오로 바꾸고, 어, 어, 그리고 여기, 어, 다이내믹 파라미터에서 여기, 어, 이 구김 flow map의 값을 정하고 이, 어, vector to radial value를 더해줘서, 어, 가는 내용, 요 내용에 요 위에, 그러니까, 음, 티엑스 텍스처, 텍스처 일 번 말고 이 번 그 유브이 offset을 정의하고 곱해주는 부분에 요거를 요렇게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뒷부분 flow에, flow 내용에 panner가 영 점 영사, 그 밑에는 panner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네, 마이너스 영 점 영이 정도 살짝 줍니다. 티가 안 날 정도로 살짝 주고, 그러면 이 flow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는 느낌이 살짝 있는 거고요. 그 위를 얘가 이제 지나가는 내용이 되겠는데, 지금 보다시피 내용을 보시면 굉장히, 음, default map의 상태가, 어, 음영이 짙기 때문에 굉장히 진하게 나옵니다. 그래 이런 느낌은 바라지 않기 때문에 요 텍스처의 요, 요 내용을 보면서 텍스처의 느낌을 수정하는 겁니다. 감을 잡을 때, 어, 이렇게 구겨진 내용, 그 디폴트 텍스처를 보면서 자기가 원하는 느낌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첫 번째로, 어, 텍스처를 이런 재질들을 재질에서의 수정을 하고 나, 나서도 텍스처의 느낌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 텍스처를 꼭 고쳐야 합니다. 이 텍스처를 포토샵에서 불러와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텍스처가 요거였죠. 티엑스 아우라 라인 공일. 네. 어, 여기서는 좀, 음, 이런 진한 부분들을 눌러주는 형태만 한번 진행을 할 테고요. 어, 밝기와 음영, 예, 음영 조정을 이렇게 좀 낮춘 상태에서 contrast를 이걸 노, 높이면 이게 이제 이렇게, 예, 부분이 더 많이 채워지고요. brightness를, 밝기를 낮추면 음영이 전체적으로 낮아지겠죠. 근데 이게 반대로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진해집니다. 이렇게 밝기를 많이 낮추겠습니다. 네, 많이 낮추고요. 이 정도 하고 오케이. 어, 그리고 간단하게 여기 필터에, 어, 이 필터의 liquify에 어, 선택을 해보시면 이렇게 어, 이미지를 어, 이렇게 여러 가지로 폈다가 예, 줄였다가 어, 밀 수 있는 내용들이 있고요. 여기서는 여기 보면은 네, 펼치는 거 말고 이렇게 줄이는 pucker tool이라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라인을 조금 더 잡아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아주 살짝. 네, 이렇게 되면은 되돌아가기로 돌리고 안에 있는 부분만 살짝 음영이 짙은 부분만 줄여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됐죠? 오케이. 네, 요 내용을 다시 어, 덮어 쓰겠습니다. 덮어 쓰고 다시 오른쪽 버튼, 어, 업데이트가 된 이 음, 이미지 소스 같은 경우는 re-import를 하면 우리가 어, 업데이트 했던 소스 경로가 그대로면은 어, 자동으로 이렇게 re-import가 됩니다. 만약에 소스 경로가 맞지 않으면 다시 찾아줘야 됩니다. 네, 다시 들어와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네. 조금 옅어졌는데요. 여기까지 일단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엠아이로 가서 나머지 값들을 어, 차, 찾아서 어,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article에는 이 엠아이 파라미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어, 여기 밑으로 티엑스 flow, 네, 우리가 분류해 놓은 티엑스 flow 값을 어, 확인해 보고요. 네, 그리고 여기 티엑스티, 그러니까 디폴트 베이스가 되는 텍스처의 어, 유브이 offset을 바꾸어 보겠습니다. 여기 두 번째 베이스가 지금 어, 알지가 일일이 되어 있는데 그럼 유브이가 일일 네, tiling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G를 어, 영으로 바꾸고 예, 영 점 일 정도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어, 컬러를 어, 조금 더 많이 세게 줘볼게요. 오, 삼십 정도로. 네, 지금 이게 색깔이 섞이기 때문에 네, 어떤 부분은 지금 이 색깔이 섞여 있고 퍼져나가면서 어떤 색깔들은 네, 하, 여전히 하얀색으로 있는 부분이 예, 있습니다.
어, 네, 여기까지 수정을 잘 확인하시고, 그러면 어, 이 텍스처의 두 번째 어, 재질 느낌을 내는 부분에 어, Y축이 완전히 줄어들고 X축, 예, 이 더 퍼져나가게 설정을 한 거고요. 어, 파티클에 와서 확인을 해봅니다. 그러면 지금 시간이 너무 빠른데 일 점 오 초로 바꾸고 다이나믹 파라미터의 어, 오른쪽 버튼 새로 고침, 네, Force Y를 조금 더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더 완만한 그래프가 그려지게 조금 조정을 여기 마이너스 일 근처까지 올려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퍼져나가는 느낌이 눈에 확 보이게 수정을 합니다. 네, 그러면 보시는 것과 같이 퍼지는 느낌이 들고요. 일단 여기서는 지금 이게 파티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빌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에 고정시키기 위해서 어, lock axis를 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밑으로 쭉 내려 보시면은 orbit 밑에 어, 오리엔테이션 어, lock axis를 하고 어, 축을, 그러니까 하늘을 봐야 되니까 Z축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럼 바닥을 향해 붙어 있게 되고요. 메쉬처럼. 네, 이렇게 해서 이 형태를 이용해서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두 가지 컬러를 안에서 이제 내부 재질, 두 번째 재질의 컬러를 정의할 수 있고, 어, 여기, 여기에서도 이게 이제 첫 번째 컬러를 네, 정의해 줄 수 있습니다. 너무 세게 줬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컬러를 두 가지를 정의를 해주고, 그 보통은 엠아이의 기본적인 컬러는 제가 기본적으로 어, 설정을 거의 건들, 처음에 설정하고 건들지 않고요. 두 번째 컬러를 많이 수정을 하는 내용을 어, 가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가지의 재질과 두 가지의 색 구분을 넣은 어, material에서 어, polar coordinate를 이용해서 원형으로 퍼지는 파티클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